안녕하세요. 오늘은 승객이 버스 차내에서 넘어지는 전도사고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까 합니다. 전도사고가 나면은 관행처럼 기사가 잘못을 안 했어도 징계를 받거나 기사가 돈으로 해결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. 그런 걸 알고 악용하는 쓰레기 같은 승객도 간혹 계시고요. 저도 보면은 가끔 좀 이상한 승객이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앉으시라고 항상 주의를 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근데 지금 관행처럼 넘어지면은 무조건 기사 책임으로 전가하기 때문에 좀 부당했었는데, 요번에 한문철 변호사님께서 버스 전도사고가 기사가 혐의 없음으로 판결 나온 거를 도와주셨습니다. 참 대단하시고 감사합니다. 본인의 안전을 위해서 꼭 손잡이를 잡는 습관화를 생활화 하셔야 됩니다. 지금 보시면은 너무 안전 불감증입니다. 기사가 그만큼 안전운행을 하기 때문에 안전사고가 덜 나는 겁니다. 사고는 언제 어느 때 날지 모르니까 항상 대비하셔야 됩니다. 서 계셨을 때는 항상 손잡이를 잡고 계셔야 됩니다. 차가 정지해서 하차 문을 열을 때까지 꼭 잡고 계셔야 됩니다. 요번에 한문철 변호사님께서 버스 전도사고 안전사고가 난 거 기사 무혐의로 된 거를 제가 동영상 그거를 올려놨습니다. 몇 가지 판례 사고를 여기다가 올려놨으니까 한번 찾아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제 동영상에서 바로 볼 수 있는 건 아니고요. 그 사건 번호, 접수 번호 그 번호를 누르셔가지고 불편하시지만 찾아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안전사고가 급출발, 급정거, 급회전, 과속 이런 사고가 아니면은 승객이 차내에 전도사고가 났어도 기사가 혐의 없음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. 너무 승객에게 끌려다니시지 마시고요. 잘 확인해 보시고 대응하셨으면 합니다. 승객분들도 부주의로 인해서 사고가 나면은 10에서 20% 정도 과실이 잡힙니다. 그래서 100% 보장을 못 받으니까 항상 안전에 유의하셔야 됩니다. 하차하실 때까지 손잡이를 꼭 잡고 계셔야 됩니다. 차내에서 전도사고가 났다고 해서 모두 기사 책임이 되는 게 아닙니다. 이 점에 유의하셔가지고 안전을 습관화 하셔야 됩니다. 감사합니다.